안녕. 여러분, 오늘 너무 특별한 날이 왜냐하면 오늘 로민 씨 마지막 일을 했거든요. 그리고 저는 지금은 로민 씨 찾고 갑니다. 가는 중이에요. 땅다당당 땅다당당. 아, 로민 씨 무슨 마음이 있는지 궁금해. 오늘 너무 추워. 아, 그리고 로민 지금 회사에는 2년 됐어요. 2년 동안 됐어. 여기에서 일을 했어요. 2년 됐어요. 로민 마음이 아마도 그리워요. 그리고 좀 자요? 왜냐면 지금 쓸 수 있어. 쓸 수 있어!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. 그리고 우리 같이 있는 시간 좀 예전보다 많아. 그리고 행복해요. 찾았어. <laughs> 찾았어, 로민씨. 로민씨 왔네.
나 왔네.
로민씨 왔네.
나 왔네.
아이고, 우리 왜 그래?
뭐가 왜 그래?
후샤 팔팔 왜 그래?
그래, 그래, 왜 그래?
왜 그래?
오늘 마지막 출근 끝!
끝이야.
네, 이제 자유의 몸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뭐가?
마음이 어때?
마음이?
네.
마음이 시원하네.
시원하네? 그리고?
시원하네. 그리고 열심히 살아야지요.
그치?
네.
같이 있는 시간 좀 많아. 그리고 저 너무 행복해요.
아, 행복해요.
<laughs> 진짜?
저도요. 네.
<laughs> 24小时 같이 해야 돼.
아, 너무 행복한 일인데?
그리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.
아, 너도 그렇게 생각해? 아, 오늘 너무 춥네.
그리고.
아, 밥 먹으러 가.
맞아.
<laughs>
나 믿어.
네, 나 고생 많았지?
너 믿어.
2년 동안.
맞아. 2년 동안.
아, 힘들었다.
고생 너무 많았어.
네.
끝이야, 끝이.
이제 <laughs> 진짜 끝!
<laughs> Congratulations. 진짜 끝.
밥 먹으러 가자. 너무 춥다.
庆祝庆祝嘿嘿庆祝嘿嘿庆祝 Congratulations 嘿嘿嘿.
헤.
여기 이렇게.
이 남자 아니 남자.
남자 옷이라서 커.
나 됐어. 나 됐어, 됐어. 나 됐어. 싶어? 자, 자, 자.
네.
나 사줄게.
아, 오늘 마지막 데이네.
마지막 때야. Congratulations.
뭐 먹지?
뭐지? 스시? 초밥?
뭐 먹으면 좋을까? 어제 고기 먹었으니까.
烤肉, 네, 烤肉 말고,烤肉 말고. 먹고 싶은 거 나 사줄게.
아, 일로 가볼까?
누나 사줄게.
누나 감사합니다.
어.
비싼 거 먹어도 돼?
돼.
그래.
<laughs>
아주 비싼 거 먹어도 되나?
되나?
되나? <laughs> 뭐야.
<laughs>
저기 그때 너무 추워.
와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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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지금.
我今 天的头发还梳的特别光，所以更冷了。
양꼬치 냄새 나. <laughs> 사진 하나 찍을까요?
<laughs> 밥 먹고, 밥 먹고, 와인 먹고, 사진 찍고.
와인도 먹어, 우리? <laughs>
<laughs> 와, 냄새 좋아.
추워. 와, 냄새 좋아, 여기.
맞아.
그치? 여기 말도 있어, 말. 향수도 있어. 이거 진짜 진짜 같아.
맞아. 진짜 진짜 같아.
진짜 진짜 같아.
有可能是用真的马的皮做的吧，还是有可能人造毛什么的。밥 먹고, 밥 먹어.
네.
배고파 죽겠어 지금.
배고파 죽겠어.
네. 너무 기대.
우와, 저거 떨어졌어. 우와.
맞아.
저거 <laughs> 떨어졌어.
맞아, 맞아.
바람이 너무 많이 부나 봐.
바람 너무 너무 세. 여기?
피자 익스프레스 여기야.
아, 여기. 我说这里面。
아니, 여기. 사람 있어?
안녕.
갑시다.
나 사줄게. 걱정하지 마.
걱정 안 해.
어, 걱정.
<laughs>
콜라 두 개.
잘했네.
예. 예.
네, 잘 먹겠습니다, 멍거씨. 수고하세요. 추워. 가로수길에 이렇게 사람이 없어?
맞아. 今天周三 토요일?
그치? 응. 아니, 오늘 수요일인가?
수요일?
수요일이지.
今天是周三是吗？
네.
수요일? 요즘 우리 고생했어.
이제 백수네, 백수.
많아. 백수. 백수 무슨 뜻이야?
백수? 没有工作的人.
<laughs>
<laughs> 귀엽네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? 이렇게네.
응, 좋아.
좀 웃겨.
응, 좋아, 좋아.
웃겨. <laughs> 귀엽네. 牙齿怎么这么白呢?
<laughs> 어, 이거 멋있었어.
이거 좀 멋있어. <laughs> 뭔가 진짜 울고 있어. <laughs> 뭔가 <laughs> 괜찮다고. 괜찮다고. 뭔가가 <laughs> 내 이어폰 한짝 끼고 화장실 갔다가 변기에 빠뜨렸어. <laughs> 괜찮다고. <laughs> 不用哭了.
하나 없어.
하나 없으면 하나로 들으면 되지.
안 돼, 불편해.
불편하기는 可以听到你的声音了. <laughs> 방금 화장실에서 누가 아! 이렇게 했는데 멍거였어. <laughs> 괜찮다고, 괜찮아. 别哭别哭别哭.
但是要冲厕所就按下去了，然后这个耳机就掉下来了，然后顺着水就进去了。
<laughs>
哎呀，我还没来得及反应呢，就呕不走了。
왜냐면 화장실 나는 먼저 나왔는데 여자 화장실에서 아! 이렇게 소리가 나서 근데 <laughs> 멍구가 突然跑过来 <laughs> 그 얼지 없어. 근데 약간 조금 위처했어. <laughs> 肯定有事儿. 근데 声音 뭔가 너 같았어 뭔가. 그래서 아, 뭐 手机丢掉了或者耳机掉 생각했는데 耳机였어. 나 오늘 辞职했어. 辞职 선물 느낌이?
我辞职 선물 아니야, 辞职 disaster.
Disaster. <laughs> 灾难이야? 괜찮다고.
여보,
<laughs> 나 괜찮다고.
난 괜찮다고.
그래서 저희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나 이제 백수야. 알았지? 멍거가 나 돈 많이 벌어서 양호 해줘.
네.
어?
네.
알았지?
네.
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네.
안녕.
안녕.